자, 지각과 생명체 구성 물질의 결합 규칙성. 지각과 생명체를 이루는 물질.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 주요 원소. 지각에는 누가 많고? 그러니까 껍데기 부분이지. 거기는 산소와 규소가 많고, 생명체에는 산소와 탄소가 많대. 지금 여기도 여기도 안 빠지는 애 누구야? 산소. 그치? 산소. 지각에 제일 많고 생명체에도 산소가 제일 많아. 공통적으로 많은 게 이 산소야. 산소는 수소, 탄소, 규소 등 다른 원소들이랑 쉽게 결합해서 다양한 물질을 만들기 때문에 지각과 생명체에 가장 많습니다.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들은 대부분 어디서 만들어졌어? 별의 진화 과정에서 생성됐다. 자, 그래서 원소의 기원도 되게 중요해. 수소하고 헬륨은 언제? 빅뱅 우주 탄생 초기. 자, 헬륨부터 철까지는 별 내부의 핵융합 반응. 철보다 무거운 애들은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생성됐어. 그래서 구분을 빅뱅 우주 초기, 별 진화 과정, 그치? 초신성 폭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들을 보면은 지금 계속 누가 제일 많니? 산소가 제일 많다. 자, 지각에는 산소, 해양에도 산소, 사람에도 산소, 대기에만 질소. 그렇지만 산소가 이 2등으로 있다. 근데 너네가 이제 시험을 볼 때는 여기를 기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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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역 이런 식으로 주겠지. 그럼 아, 이 기역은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진 애들이지. 그 다음에 수소는 언제?
빅뱅.
빅뱅 때. 알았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애들 다 중요한 거 누가 제일 많다고?
산소.
산소, 산소. 여기는 2위지만 산소, 산소. 산소가 왜 많다? 성격이 좋아서. 여러 다른 원소들이랑 결합을 잘한다. 그치? 그게 이유다. 알았지? 그리고 산소, 규소, 질소, 탄소 같은 애들은 다 별 내부의 핵융합 반응에서 누구만? 물에 있는 수소만 빅뱅 우주 초기 탄생. 잠깐만, 이거 색깔 다른 걸로 해야 되겠네. 네, 수소는 빅뱅 우주 탄생 초기에 있어서 그 수소가 어디에 있니? 네, 해양에 있죠. 물이 아무래도 있으니까. 사람도 있죠. 사람도 수소가 있지. 얘네는 빅뱅 우주 탄생 초기. 이외 나머지 애들은 다 뭐다? 별 내부의 핵융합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졌다. 지각을 구성하는 이제 8대 원소라고 해가지고 산규알철, 칼나칼마. 자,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은 지각은 암석으로, 암석은 광물로, 광물은 원소의 화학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지각을 이루는 대부분은 누구?
산소, 그 다음에 규소. 왜냐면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거든. 규산염 광물이 산소와 규소로 되어 있어. 자, 그런데 이런 애들은 밀도가 클까 작을까?
작아요?
밀도가 작지. 그래서 우리가 마그마 바다 생성됐을 때 철 같은 밀도가 큰 애들은 중심에 모이고 가벼운 애들은 이 밖에 떠서 지각을 이룬다, 그런 얘기 했어. 자, 생명체는 물, 소량의 무기물을 제외하면 탄수화물, 단백질 등 유기물, 즉 탄소 화합물로 구성이 돼 있다. 유기물은 지금 여기 나와 있지. 탄소 화합물이다. 자, 규산염 광물, 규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광물, 지각을 이루는 거에 거의 대부분이 규산염 광물인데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장석, 석영, 여기는 아마 이제 뒤에 가면은 이제 또 나올 규산염 광물에서 나올 거고. 자, 비규산염 광물, 즉 방해석, 흑연 이런 애들은 비규산염 광물이야. 자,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결합 규칙성. 그러니까 너네가 이걸 딱 보면 14번 규소 딱 알아야지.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전에 그 주기율표를 무조건 하나 완성해 놓으라는 자꾸 얘기를 하지. 자, 규산염 광물은 산소와 규소로 이루어진 규산염 사면체를 기본 골격으로 해서 규산염 사면체들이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화학적으로 결합해서 만들어진 광물이야. 구조가 다양해가지고 규산염 광물의 종류도 다양하거든. 규소의 화학적 성질, 규소는 14족인데 탄소도 14족이야. 둘 다 14족 같이 세로줄에 있어. 근데 규소는 준금속이고 탄소는 탄소 비금속이야. 알았어? 탄소 비금속이야. 규소는 준금속이고. <laughs> 14족 원소로 원자가 전자가 4개라서 탄소나 규소나 다 최대 4개의 원자랑 결합을 할 수 있어.
산소, 준금속이지.
4개가 뭐 4개를 잃을 수도 있고 4개를 얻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4개를 얻어가지고 결합을 하게 됩니다. 자, 규산염 사면체 규소 1개를 중심으로 산소 4개가 공유 결합해가지고 정사면체 모양을 이룹니다. 정사면체 모양을 이뤄. 이 가운데 있는 애가 누구야? 얘가 규소야. 규소, 그리고 밖에 누가 있어? 산소가 있어. 그래서 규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4개이기 때문에 그 산소하고 4개의 전자쌍을 공유해서 공유결합을 하는데 공유결합을 했을 때 중성이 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4전하를 띈대. 공유결합을 하는 과정에서 약간 오버됐어. 자, 그래서 얘네가 그 음전하를 띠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인 애들은 중성을 띠려면 양이온이랑 결합을 해야 돼. 그치? 그래야지 중성이 되겠지? 그래서 양이온이랑 결합을 하거나 산소를 다른 규산염 사면체랑 공유를 하던지. 알았어? 이렇게 돼가지고 중성을 이루게 되는 거야. 알았지? 두 가지야. 양이온이랑 결합하던지 아니면 지금 마이너스가 너무 많으니까 마이너스 개수 줄이기 위해서 다른 애랑 산소를 공유하던지, 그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자, 그래서 다양하게 결합해서 광물을 만드는데 독립형 구조, 단사슬 구조, 이것도 시험에 되게 잘 나와. 복사슬 구조, 판상 구조, 망상 구조. 자, 독립형, 단사슬, 복사슬, 판상, 망상. 독립형 구조는 이 혼자 있는데 잘 봐. 규산염 사면체 한 개인데 이거는 음전하를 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가 철과 마그네슘 같은 양이온이랑 결합하는 거야. 규산염 사면체 혼자만 있으면 음전하니까 양전하를 불러가지고 결합을 해. 그게 뭐다? 독립형 구조다. 독립형 구조의 대표적 예, 이거는 예시랑 같이 알아야 되거든.
독감.
독, 감.
감.
그치, 독감. 자, 단사슬 구조. 자, 단사슬 구조는 그 규산염 사면체가 양쪽의 산소를 얘는 공유하는 거야. 옆에 있는 애랑 요렇게 지금 같이 쓰고 있지, 이거를. 공유해서 단사슬 모양으로 결합을 해. 그게 휘석이야. 단, 휘. 자, 그 다음 복사슬 구조는 이런 애가 이제 두 개가 있는 거지. 단사슬이 서로 엇갈려서 두 개의 사슬 모양으로 결합하는 게 각섬석이야. 복, 각, 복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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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각. 그 다음에 판상 구조는 사면체가 여기 잘 봐봐. 두 개의 사슬, 그치? 그 다음에 얘는 세 개를 공유한대. 세 개를. 얇은 판 모양이야. 흑운모. 그래서 흑판 이렇게 외웠어. 흑판, 독, 감, 단, 휘, 복, 각, 흑, 판.
휘. 복각.
자, 이번에는 네 개를 모두 공유해가지고 입체 모양이야. 자, 얘는 말 그대로 판 모양이라서 판상 구조고 얘는 입체 구조여가지고 망상 구조야. 근데 그 망상 구조에 석영, 장석 등이 있대. 자, 그러면은 석영하고 장석의 얘네는 이제 둘 다 망상 구조인 거잖아. 근데 석영은 규산염 사면체를 이루는 모든 산소를 다른 규산염 사면체랑 공유해가지고 딱 진짜 only 규소와 산소야. 석영은 약간 퓨어해. 자, 그 다음에 장석은 약간 좀 탁해. 누구를 결합했어? 알루미늄 같은 양이온이 좀 껴있어. 얘가 장석이야.
이 석영은 투명하고 얘는 약간 핑크 같으면서도 흰색 같은 약간 밝은 색이거든. 얘네가 많이 들어간 암석은 색깔이 밝죠. 자, 우리 양이온 얘기 나온 거는 독립형 구조에서 한번 나왔고, 독립형 구조에서 한번 나왔고, 그 다음에 망상 구조에서 장석에서 한번 나왔어.
깜짝이야.
알았지? 다시 독, 감, 단, 휘, 복, 각, 흑, 판, 망, 석, 장.
휘, 각, 파, 장석,
근데 그 중에서 퓨어한 게 누구라고?
석영,
석영. 그 다음에 이온, 양이온 얘기 나온 건 누구였어?
장석, 감람석.
장석도 나왔고 감람석도 나왔고. 알았지? 맨 처음에도 나왔고 맨 마지막에 나왔고. 자, 그런데 얘네는 공유 전자쌍이 별로 없잖아. 그치? 그래서 풍화에 약한데 여기는 애들이 막 2중, 3중으로 3개씩 결합을 막 하니까 풍화에 강한 편이야. 뒤로 갈수록. 공유를 많이 할수록 풍화에 강하다. 여기 뭐 2중, 3중 이런 거 너네 그림 보면 되는 거고. 근데 이 결합 구조에 의해서 광물의 성질에 영향을 주는데 이 결합 구조 때문에 쪼개짐, 깨짐 등의 성질 등에 영향을 줘. 아까 이제 초은이가 얘기한 것처럼 이제 흑운모가 있는데 흑운모는 판상 구조잖아.
쪼개진 게
판끼리는 결합이 잘 돼 있는데 밑에 판이랑은 결합이 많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깨질 때는 그 판 모양대로 쪼개지는 거야. 우리가 석영은 어때? 석영은 퓨어하다 그랬지?
절 안주하고 예.
입체 구조로 이렇게 되어 있지? 자, 그래서 풍화에는 강한데 내가 만약에 여기에 유리를 이거를 이제 먹다가 만약에 이걸 떨어뜨려서 깨졌어. 막 깨지면 어떻게 돼? 와장창 깨지지. 그런데 만약에 이게 흑운모로 만들어져 있으면 탁 깨지면 착착착 이렇게 깨져. 착착. 약간 판으로 어머 했는데 네모판이 착착착 펼쳐져. 그래서 그 방향, 그러니까 그 결합이 약한 쪽으로 깨지는 거야. 그래서 흑운모는 우리가 쪼개짐이라고 해. 보통 쪼개짐 애들은 깨졌을 때 그 모양이 딱 일정하게 돼 있는 애들 한 방향.
쪼개진
각섬석은 두 방향, 휘석도 두 방향.
근데 그 두 방향이라는 게 옆으로 발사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그러니까 쪼개지는데 예를 들어 흑운모는 착착착 이렇게 된다면 각섬석하고 휘석은 착착착이면서 착착착인 거야.
X축 Y축.
<laughs> 그래서 약간 그래서 여기 쪼개짐, 쪼개짐, 쪼개짐이야. 다 두 방향이지. 한 방향은 누구밖에 없어?
그건
흑운모밖에 없어. 자, 그 다음에 깨지는 거 누구? 감람석.
네, 네,
너네 이제 이런 거 와장창 깨질 때 와장창 깨지지.
네,
갑자기 여기를 선생님 똑 했는데 십자가 모양을 착착 착. <laughs> 아니지. 그런 애들이 깨지는 거야. 모양이 일정하지 않으면 우린 그걸 깨진다고 해. 알았지? 그러니까 깨지는 거 두 개. 그 다음에 쪼개지는 거 한 방향 하나. 나머진 다 두 개. 알았지?
네.
양이온 나오는 게 누구였다고?
감람석, 장석, 통계평,
감람석 독립형이죠.
그치. 독립형 구조의 감람석, 그 다음에 망상 구조의 장석.
석영, 석,
석영하고 장석의 가장 큰 차이는 석영은 퓨어, 그냥 산소랑 규소. 그런데 장석은 거기에 누가 있다?
알루미늄,
알루미늄 같은 양이온이 결합이 좀 돼 있다.
기분 좋은데요.
알았죠? 규산염 사면체 간의 공유 결합이 복잡하면 결합을 끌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많아지기 때문에 망상 구조는 풍화에 강하다. 풍화에 강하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얘는 깨지고 얘는 두 방향으로 쪼개집니다.
깨짐과 쪼개짐.
자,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지금 앞에서 한 건 약간 산소랑 연결되어 있었고, 산소가 그 대기를 제외하고는 산소가 제일 많은 데가 되게 많았지? 그런데 이제 탄소 화합물이야. 옛날엔 유기화합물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탄소 화합물이라고 한대. 탄소로 이루어진 기본 골격에 수소, 산소, 질소 같은 여러 가지 것들이 무슨 결합?
공유결합.
공유결합이야. 아니 여기에 이것도 비금속, 비금속, 비금속이지. 얘도 비금속이지. 그러니까 공유결합이지. 생명활동을 하는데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탄수화물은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뭐 이런 애들, 포도당, 지질, 핵산 이런 애들이 다 이 탄소화합물이다. 우리도 탄소화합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탄소화합물을 먹어야지만 우리 몸이 지탱이 되는 거야.
탄단지.
자, 그리고 탄소의 화학적 성질. 우리 아까 전에 규소도 몇 족이었어? 규소도 14족인데 탄소도 14족이야.
싸죠.
그래서 14족 원소이기 때문에 얘도 원자가 전자가 4개인 애야. 알았지? 여기서 껍데기가 하나 더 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있고, 껍데기가 하나 더 있으면은 그게 규소지. 최대 4개까지 결합할 수 있어. 그래서 규소하고 탄소가 이 비교하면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 거야. 둘 다 원자가 전자수가 4개여가지고. 알았지? 최대 4개까지 결합할 수 있다는 공통점이 있다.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어. 자, 여기 메테인 분자가 있는데 탄소 원자 1개에다가 수소 원자 4개. 아까는 규소 하나에
규소.
산소 4개. 그래서 규산염 그 있었잖아. 규산염 사면체가 있었잖아.
사면체.
얘는 탄소 하나에 수소 4개가 공유 결합을 해. 당연히 얘네들 다 비금속이니까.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뭐라고?
메테인.
메테인이라고. 얘 물에 잘 녹니 안 녹니?
안 녹아요.
안 녹아요.
안 녹아. 맞아. 얘 잘 안 녹는다 했어. 공유 결합인데 잘 안 녹는다. 거기 예시로 있었지. 자, 메테인 분자에 수소 원자가 자꾸 이렇게 하나씩 땅 따먹기 하듯이 되면은 이름이 달라져. 다른 화합물이 된대.
메테인, 클로로메테인, 염화메틸렌, 클로로폼, 사염화탄소.
클로로폼 좀 귀엽네요.
네, 시간이 되면 이거 열심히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엄청 비중이 있지는 않아.
네.
탄소는 산소나 질소보다 다양한 화합물을 만드는데 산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6개여서 최대 몇 개까지? 2개까지밖에 결합을 못해. 자리가 2개밖에 안 비어. 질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5개로 최대 3개까지밖에 결합을 못해. 근데 탄소는 몇 개까지 결합한다고? 4개나 결합해. 그러니까 이제 걔네보다 더 다양한 화합물을 만들 수가 있어. 아까 전에 산소가 그 결합을 하는 거에서 유리한 이유는 다른 원소랑 쉽게 결합한다. 성격이 좋다는 얘기 했었잖아. 탄소는 왜 이 화합물을 많이 만드냐면은 다른 탄소랑 연속적으로 공유 결합이 가능해. 다른 탄소랑. 근데 우리 몸을 만들 때는 그렇게 복잡한 모양을 만들 때 그래서 유리하다. 그래서 산소가 왜 결합을 많이 하는지, 탄소가 왜 많이 결합을 하는지 서술형이나 수행평가로 물어볼 수 있다. 산소는 그냥 다른 애랑 결합을 잘하는 거고 얘는 다른 탄소랑 연속적으로 공유 결합이 돼가지고 복잡하고 다양한 분자를 만들 수가 있대. 그래서 여기서도 아까 앞에서 한 것처럼 많은 애들이 나오지. 자, 아까 규산염 광물에 독, 감, 반, 휘, 복, 각, 각섬석, 흑, 판, 망, 장석, 그치?
감, 휘, 강, 판, 장석,
장석이랑 석영 그렇게 있었지. 자, 근데 얘는 탄소화합물이라서 탄소 원자라서 결합 방식이 사슬 모양이 있어. 이게 자체가 그냥 사슬 모양, 한 줄이 사슬 모양이야. 얘는 가지 모양, 고리 모양. 이 그림의 차이가 뭐야? 이중결합, 삼중결합.
삼중결합. 삼중결합.
이게 삼중결합이야.
그런 건 없어. 몰라.
자, 탄수화물인 녹말은 포도당과 같은 단당류가 일정한 간격으로 결합해서 만들어지고, 지질은 지질 중 인지질과 중성지방이 있대.
인지질이 그 키인이에요?
인지질하고 자, 단위체인 글리세롤하고 지방산이 있는데,
네.
이렇게 두 개 결합하면 이게 인지질. 이렇게 되면은 중성지방이 돼.
중성지방.
근데 인지질은 이거 뒤에서 문제에서 나온다. 인지질은 뭐에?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돼. 인지질은. 중성지방은 체내 에너지원 기능을 합니다. 자, 공통점 아까 얘기했지? 둘 다 14족. 원자가 전자수 4개. 최대 4개랑 결합할 수 있다 하는 공통점이 있어. 지각에는 누가 많다?
규소, 어구야. 규소 산소가 많고.
진짜 깨질 것 같아.
생명체에는 산소와 탄소, 그치?
오, 수민이, 오.
탄소가 많다. 오, 좋은데. 자, 그 다음에 지각과 생명체를 <laughs> 구성하는 물질. 지각은 대부분 규산염 광물로 되어 있지.
수민이한테 다 물어봐.
생명체는 탄소 화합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규소의 화학적 성질. 원자가 전자수가 4개다, 그치?
네 개.
최대 4개의 원자랑 결합할 수 있다. 규소 하나를 중심으로 산소 4개가 공유 결합한 거 뭐야?
규산염.
규산염 사면체, 그치? 규산염 사면체.
오.
자, 규산염 사면체. 독, 감, 단, 휘, 복, 각, 흑, 환.
휘. 각. 판.
망상구조는 장석, 석영.
장석. 망석장.
퓨어한 거는 석영.
석영.
알루미늄 섞인 거는 장석, 그치?
장석.
그 다음에 독립형 구조인 그 감람석도 그 얘 혼자 있으면은 음전하를 띠기 때문에 양이온을 결합해가지고 걔네랑 중성을 이룬다, 이제 이런 얘기했지. 자, 탄소로 이루어진 기본 골격의 공유 결합해서 만들어진 물질을 탄소 화합물이라고 해. 탄소도 원자가 전자수가 4개. 그러니까 규소하고 탄소는 몇 족이야, 얘네? 몇 족이야?
14세.
14족. <laughs> 최대 4개랑 결합할 수 있다. 4, 가지, 고리, 2중 3중.
고리 고리.
자, 규산염 사면체에 갑자기 마그네슘이 꼈어. 얘네가 결합하면 일단 전기적으로 중성이지.
네.
그 다음에 독립형 맞지?
독립형. 네.
우리 양이온 얘기 나오면 독립형 아니면 망상구조의 장석인데 얘 하나밖에 안 나왔으니까 독립형 구조야.
아니야, 아니야. 석영 아니고 감람석.
알았지? 감람석이 있는 거야. 예시랑 같이 알아야 돼. 그래서 답 3번.
3번. Good job.
자, 11번. 너네 한번 딱 봐봐. 답 몇 번인지.
5번이네.
오!
우와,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거. 오, 필 좋은데.
자, 일단 흑판.
아, 이미 푼 거야?
흑판 얘기했지. 판상구조는 흑운모다. 판상구조 흑운모. 얇은 판으로 결합해서 힘을 주면 쪼개지는데 몇 방향?
두 방향.
한 방향.
까비.
솔직히 아까
어,
짜자작이었잖아. 그치? 짜자작이었어. 대표적인 광물로 흑운모가 있다. 흑판이라고 얘기했지.
아니야요.
규산염 사면체가 3개를 공유하는 거야. 4개 공유하는 게 망상구조였어. 알았지? 근데 위에 거를 정확하게 알았으면 답이 5번이지.
내 구멍으로 뚫고 있어.